어떠셨어요?
영상 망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뭘 또 찍으십니까?
셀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큐영이에요. 지금 오늘은 여기는 왜 이렇게 양옆에서 왜 이렇게 웃으세요? 저기요. 여기는 큐영의 펜션입니다. 지금 이렇게 펜션 지금 이렇게 보면은 펜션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오늘 무슨 날이죠?
추석.
추석이죠. 인사 한번 하세요. 네. 큐영의 사촌동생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와주세요. 카메라 이렇게 되게 좋아해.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못하겠어요.
몇 살이죠?
18살.
18살. 이름이 뭐예요?
은서.
이은서. 큐영의 사촌 동생이다. 그 다음에 또 옆에 또 수줍음이 많은, 네, 우리 친구가 아까 뭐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뭐 나 같이 같이 갈 때 언제고 갑자기 또 그렇게, 예, 이렇게 나오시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겟레디윗미 찍어볼 건데요. 오늘 추석이잖아요.
네.
오늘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왜 좋아요?
추석이니까.
추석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수 있어서?
당연하죠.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세요?
새우요.
새우, 대하 그 찐 거? 입맛은 좀, 맛은 또 알아가지고 또. 평소에 큐영 유튜브를 감상하시나요?
당연하죠.
정말요? 아까 사인하려고 하는데 친구 주겠다고. 그 친구에게 한마디.
어.
<laughs> 죄송한데 큐영 채널은 인권이 보장이 안 돼요. <laughs> 아시죠? 큐영 채널은 인권 보장 안 됩니다. 훅 들어와요. 그럼 지금부터 큐영의 추석 겟레디윗미 우리 큐촌, 큐사촌 동생들과 함께 네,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먼저 이 제품은 동생 거 뜯어왔어요. 제가 기초 제품을 안 갖고 와가지고 네, 우리 은서 사촌 동생이 네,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 어때요? 이 제품?
좋아요.
하다라보 고쿠쥰 밀크. 이거 일본 거죠?
네.
미르크 기초. 평소에 우유를 좋아하시나봐요. 그건 아니에요.
네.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어머!
네?
이제 지금 아빠가 잔디를 깎고 계세요, 뒤에서. 네. 이 제품을 먼저 촉촉촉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촉촉, 첩첩첩. 지금 제가 방금 세안하고 지금 막 면도 막 해가지고 되게 지금 땡기고 엄청 건조해요. 빨리 발라줘야 돼요. 주세요. 저 발라드니까. <laughs> 아니, 바르고 훔쳐가면 어떡해요.
아.
네. <laughs> 막대하죠, 게스트들.
네.
이게 큐영 채널의 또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막 그냥 얘기하세요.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아, 그래?
아, 되게 순해. 약간 좀 진짜 우유를 얼굴에 바른 느낌. 척척척. 한번 해보세요. 척척척. 자, 카메라 뭐 한번. 척척척. 척척척.
두드려가면서, 아, 지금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내가. 잠은 좀 주무셨나요?
아니요.
왜요?
4시간 잤어요.
왜 4시간밖에 못 잤어요?
잠이 안 와갖고.
공부하느라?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공부하느라 4시간 건 아니고. 잠이 왜 안 왔어요? 또 큐형 또 이제 또 사촌 오빠 또 만날 생각에? <laughs> 되게 곁눈질 하면서 네. <laughs> 야외에서 되게 오랜만에 찍어서 지금 되게 이색적이에요. 야외에서 겟레디윗미를 제가 처음이에요, 지금.
진짜요?
네. 영광인지 알겠더라. 자, 그 다음에 뭘 바를까요? 제가 뭘 바를까요?
선크림.
맞아, 선크림. 바로 선크림 들어갑니다. 이 제품은 바로 제가 자주 쓰는 거죠. 헤라 선 메이트 프로텍터. 메이크업 베이스 겸 선크림의 느낌이 있어요. 좀 반응 등을 좀 하세요. 뭐 방청객 있죠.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이러고 아침마당도 이러고 해주는데. 어?
영상 망할 것 같아.
<laughs> 왜?
편집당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말이 없어서.
왜? 아, 너네가 말이 없어서?
응.
괜찮아. 어차피 내가 어떻게든 살려.
<laughs>
내가 어떻게든 살리는데 너네가 말을 더 많이 하면 재밌지. 너무 내 얼굴을 빤히 쳐다본다. 얼굴 뚫리겠어, 아주. 얼굴 뚫리겠어. 평소에 누구 유튜브 많이 보세요?
이사배.
사배 누나에게 한마디.
언니 사랑해요.
T.O. 이사배야.
<laughs>
아니, 하트를 하려면 두 개 해야지. 왜 한쪽만 해?
하나는 언니 거.
아, 하나는 언니 손. 오케이.
와.
참, 또, 센스 있네, 또, 이 친구. 잘 컸어, 아주. 응? 우리 서연이 안 나올 거야? 창피해? 왜? 얼굴 팔릴까봐?
난 망했어.
응, 어때? 영광인 줄 알아, 이거 잘. 영광이야, 영광.
내년에 또 찍으면 돼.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내년에.
내년에? 알았어. 이 친구는 요즘 미술을 또 시작하셨다고. 또 이 오빠도 미대 나왔잖아.
응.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고. 자, 그 다음 바로 이제 파운데이션. 메이블린 핏미. 이 면도는 빨개진 거 봐. 면도기 싸구려로 했더니 이거 완전 빨개졌어요, 지금. 면도가 항상 문제예요. 반응을 좀 하세요. 네?
아.
아, 이렇게. 내가, 좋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이렇게 하면, 와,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알았지? 양쪽에서. 안 되겠어. 교육을 시켜야겠어. 여고 다니니? 둘 다?
난 여고.
넌 여고야? 학교 얘기 좀 해봐. 학교 어때?
재밌어.
재밌어? 어떤 게 재밌어? 급식 먹는 게?
아니, 지금 맞았어.
그러면? 집 없어?
어.
뭐가 재밌어?
애들이랑 노는.
노는 거?
내 친구들 오빠 따라해.
아, 어떻게?
처음에 하는 멘트.
끼요, 이거?
어.
끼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싫어.
<laughs> 왜요?
<laughs>
흑선 너무 많아. 또 이러면서 이제 집 가서 이제 자기 전에 이제 혼자 끼 씻을 때 혼자 끼 해보고 이제, 어? 그치?
아니야.
뭐 시키면 꼭 안 하고.
되게 생각보다 저 잔디 깎는 소리가 잔디 깎는 소리가 되게 크네요. 소리가 아주, 저 잔디 깎는 기계 소리가 아주 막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응? 팡팡 바라바라바방팡 때려줄 건데 한번 해보세요. 빵빵 바라바라방팡. 하나, 둘, 셋. 정말. 컨실러를 쓸 거예요. 뭐 평소 좋아하는 아이템 같은 게 혹시 있나요? 나는 이 아이템은 무조건 써야 된다. 약간 좀 여러분들이 정말 your favorite item, your favorite beauty item. What is that?
난 블러셔.
블러셔. 어디 거 씁니까? 오늘 하고 나오신 거예요?
했는데 좀 지워졌어요.
<laughs> 아니 무슨 밑에서 뭐 이러고 있어 지금.
응? 안 간 것 같은데? <laughs> 아, 잘 안 보여.
어? 자, 앞에 딱 나오세요. 정정당당하게. 참 요즘 애들 쑥스러움 참 많아. 요즘 아시잖아요. 요즘은 들이대야 돼. 요즘 세계는, 요즘 시대는 바뀌었어. 내가 이은서다. 내가 이서연이다. 그냥 들이대. 돌직구. 어? 오케이? Are you ready? 약간 좀 이런 면도한 부분 좀 이렇게 울긋불긋한 부분을 좀 커버를 좀 해줄게요. 지금 하나하나 지금 다 제 거를 가져가서 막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지금. 또 한창 또 요즘 또 뷰티에 또 관심이 있을 때죠, 여러분들이. 그죠?
자.
응. 한창 또 그럴 때지 또. 다크서클 좀 심해요, 나는. 소리 너무 큰데? 아빠! 생각보다 잔디 깎는 소리가 너무 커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더 목소리 더 크게 해야 돼. 아시겠죠? 자, 목소리 크게. 잔디 깎는 소리를 이겨라. 아빠! 아빠! 안 들리나봐, 내 소리가. 이렇게. 눈밑 다크서클 커버해주시고요. 방금 제가 여기 면도에서 좀 약간 좀 붉게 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컨실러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요. 소리 너무 커요, 지금. 아빠! 안 들리나봐, 진짜. 자, 이어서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나비존, T자, U존 위주로 파우더 청소 좀만 해주시고요. 머리가 너무 떡졌어. 이렇게 운동도 한번 해주고. 네, 이어서 갈게요. 아까 빛이 너무 셌어요. 그죠? 지금 카메라 살짝 위치를 옮겼습니다, 지금. 너무 셌죠, 그죠? 너무 셌죠? 왜 얘기 안 해줬어?
나도 몰랐어.
거짓말하지 말았잖아.
<laughs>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니야.
네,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다시 이어서 메이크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눈썹. 어디 가니?
너 어디 가니?
의자 옮겨.
또 나오고 싶은 욕심도 있구나. 또 서연이 너가 또 나오고 싶은 욕심도 또 있어가지고 또 그렇게 막 또 들이대는구나.
<laughs>
어? 안 그런 척 하면서 은근슬쩍 나오고 싶은 욕심은 또 있구나. 그치? 그래, 니 마음 안다. 자, <laughs> 요즘 정말 자주 쓰고 있는 제가 또 아이브로우 펜슬인데요. 보이 더 샤넬. 보이 더 샤넬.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보이 더 샤넬. 요거는 컬러가 206번 컬러입니다. 206번. 어우! 잔디 깎는 소리 지겨워 죽겠어. 206번 요 컬러 되게 자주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저는. Oh my God. Oh my. 아빠, 아빠!
그냥 가고.
이 끝에 양 끝에가 되게 좀 날렵한 느낌? 그 눈썹 꼬리 딱 살린데도 그냥 딱 안 칼지게 되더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자, 빨리 머리를 좀 감고 싶은데 머리가 아주 개떡 졌어요? 너 학교 다니면서 뭐가 제일 힘드니? 힘든 점이 있니?
시험.
체력적으로 아니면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럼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죠?
미술.
미술, 체육.
체육.
싸움 좀 하나 봐? 어? 쌈딱이구만, 쌈딱.
아이, 당연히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그럼 체육 중에서 어떤 체육?
시합하는 거.
시합하는 거 약간 승부욕 있네.
어.
이분 승부욕 있네. 이런 끝부분은 또 이렇게. 왜 웃어? 왜? 왜 웃어? 또 이런 끝부분은 또 이렇게 한 번에 날로 세워주는 거지. 뭐 듣고는 있니 너네들? 어?
<laughs>
보고 있어.
듣고 있어? 니들이 나오고 싶다 했잖아! 반대쪽도 그려줄게요. 잘 보이겠죠, 그래서? 또 머리가 너무 떡졌어. 큰일 났어. 우리 서연이는 어떤 유튜버 많이 봐요?
저요? 홀리님.
진짜?
네.
홀리에게 한마디.
아, 부끄러워.
빨리, 지금 기회야.
아니, 이뻐요.
<laughs> 더 크게.
<laughs> 아, 부끄러워.
부끄러? 아, 진짜 부끄럼쟁이들. 이렇게 해서 눈썹을 그려줬습니다. 그냥 컴팩트하게, 컴팩트하고 라이트하게 느낌 살려줘봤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제품을 들어갈 거냐 굉장히 기대가 되시죠?
네.
되시죠? 되시죠? 그 다음은요, 뚜껑 찾아줘. 뚜껑, 내 뚜껑 어딨니? 이거 뚜껑, 이 색깔이야, 뚜껑. 뚜껑 찾아줘봐봐봐. 줘봐봐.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요. 벌써 지금 눈썹만 그런데도 좀 달라졌지, 확실히.
응.
느낌이 다르지? 아까보다 훨씬 낫지? 그치? 그래, 눈썹이 정말 중요하단다, 얘들아. 자, 그 다음엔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살짝 들어갈 건데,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해변에선 코코넛. 해변에선 코코넛 컬러예요.
약간 어쩌라고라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어요. 네. 정말 오늘 daily하게 할 거야. 데일리 메이크업. 아, 자기네끼리 막 쳐다보면서 웃고. 참 애들이 너네 못됐다 너네들. 어? 너네 그러다 벌 받아. 어? 그러면 안 되지.
아, 추워.
추워?
어.
말 안 하니까 추우지? 말을 해봐. 나처럼 말을 하면은 말을 해보세요. 말을 하면은 굉장히 덥단다. 이렇게 눈 주변에 살짝 음영을 살짝만, 정말 살짝만 넣어줬고요. 코 끝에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나 지금 누구랑 대화하니?
구독자분.
어, 그래? 넌 뭐야?
난 옆에 들러리.
미란이야? 미란이 친구야? 롬앤 립매터인데 요건 진짜 요즘 자주 써요. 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고 있는데요. 어때요? 기분이? 옆에 있으신데 왜 뿌듯해요?
뿌듯해요.
뭐 한 것도 없으면 뿌듯하네? 어? 뭐 한 게 있어야 뿌듯해야지.
지켜보니까.
한 것도 없으면 뿌듯하네. 아, 지켜보는 것만으로 뿌듯하다.
응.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옛날에 한때 발랐던 건데 립 트루 컬러 립스틱 포유. 엄마가 지금 음료수를 갖다 줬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 성대모사죠? <laughs> 다들 먹느라 정신 없었지, 갑자기. 어? 아, 그래서 립과 <laughs> 되게 이상한 소리 내면서 먹는다. 왜 소용돌인 줄 알았어? 자, 이렇게 뭐 하세요, 옆에서?
안 열려요.
안 열려. 열어줄까요?
네.
운동 좋아한다면서 이런 팍팍 열어야지. 지금 미술 좋아하는 애가 잘 열었는데 운동 좋아하는 애가 못 여니? 운동 더해. 재밌죠?
네.
자, 이제 끝에 살짝 티 안 나게. 요즘 이렇게 multifunction이라 해가지고 한 가지 제품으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표현을 연출해주는 게 굉장히 또 트렌드예요. Multifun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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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랐던 같은 립스틱 컬러로 이렇게 눈가에다 살짝 올려주는 거죠. 살짝 뭔가 블러셔 아니면 그런 블러셔 느낌. 블러셔인데 블러셔가 또 아니야. 이게 뭐야? 완전 아이러니 모순 있죠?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큐영의 추석 겟레디윗미 마쳤습니다. 머리는 그냥 안 감으려고요. 귀찮아서. 머리 뭐 하루 정도 안 감아도 되지 않을까요? 그죠? 상관없을까요? 봐주세요 한 번만. 감아야 돼? 떡 졌어? 완전 개떡 졌어? 어때? 말을 하세요, 말을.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큐영의 겟레디윗미 또 이렇게 자연과 호수 안면도 펜션, 우리 큐영네 펜션 앞에서 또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아, 이렇게 안녕하세요. 얘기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오늘 소감.
신기해.
신기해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 넌! 자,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첫 야외 촬영에서 영광이에요.
뭐라고요? <laughs> 첫 야외 촬영에서 영광이라고요? 그래요. 정말 반가웠어요. 둘이 공부 열심히 하고, 어? 하고 싶은 거 해서 좋은 어른으로 성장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큐영이 또 우리 사촌 동생 우리 서연이와 얼굴 너무 좋은데 좋아.
나와, 나와.
서연이와 우리 은서 이렇게 두 명의 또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어, 뭐야?
뭐야?
용돈.
아싸. <laughs>
뭘 아싸야! 자, 이것도 또 다.
출연비.
<laughs> 뭐 한 개 있어야 뭐 출연료를 주지. 한 것도 없는데.
헐.
감동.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사 먹어. 알지? 그리고 주변에
홍보해달라고?
구독해주세요.
친구 핸드폰 몰래 뺏어가지고 큐영 구독하기 눌러. 알았지?
<laughs>
어. 알았지?
내 친구들 오빠 팬이야.
그니까 더 많이 확보하라고. 이건 일종의 거래비야.
거래비야?
빨리 친구들 하루에 100명씩 잡아가지고 몰래 핸드폰 몰래 들어가.
전교생 할게, 전교생.
그래, 전교생 다 구독하기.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핸드폰까지 다 접수해가지고 눌러버려. 알겠니?
아,
너 믿는다, 은서야?
당연하지.
어. 너 현서래.
어.
서연이 너도. <laughs> 미안하다.
아, 실망이야, 진짜.
미안하다, 서연아. 미안하다, 현서래. 미안하다. 내가 가끔 좀 오락가락한다. 미안하다. 너도 알겠지?
네.
이거 임무수행 제대로 하라. 알지? 우리 화이팅하고 끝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쓰면 우리 하이파이브 끝내면 돼. 하나, 일로 손 들어. 하나, 둘, 셋. 짠! 여러분 메리 추석 되세요. 안녕.